와, 근데 떨리는데? 대박 강화. 여러분들 대박 강화 함께 하시죠. 십오 강 그라시아 십, 에, 보세요 여러분들. 반짝반짝 빛나는 거. 십오 강 그라시아 십육 강화. 자, 요거 하고 계세요. 이곳은 성지가 됩니다. 여러분들 방송 아프리카 보시는 분들은 아프리카 채팅에다가 먹고 싶은 에픽 세 번 적으면 먹을 수 있고, 유튜브로 보시면 유튜브 구독하기 하고 유튜브 댓글에다가 그쵸, 먹고 싶은 에픽 세 번 적으면은 득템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요거 유튜브 영상 하나 올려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십오 강 그라시아 십육 강화, 그 대박 강화 한번 출발 한번 해볼게요. 자, 와, 이거 십칠이구요. 방무대 이천구백이야. 십칠이네. 어, 근데 되게, 되게 이쁘다, 그치? 십오 강 엄청 이쁘잖아, 그치? 엄청 이쁘다, 이거. 음, 엄청 이뻐. 자, 강비 먹어져 있는 상태고요. 강화하기 준비되어 있고요. 칭호는 없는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있네요. 어, 십오 강 뛰어서 이겠네. 자, 자고강이나, 자고하게나. 이거라도, 이거라도 깨지죠, 그쵸? 이거라도 깨고. 자, 채널을, 야, 채널 어디서 할까? 아, 여기서 해야겠다. 실버크라운 칠천 원 나쁘지 않다. 여기서 그냥 할게요. 자, 인벤토리가 뭐야? T야? 오케이. 대박 강화 한번 해보자. 와, 이거 지린다. 어, 이거 지린다. 어, 지려, 이거. 오줌 싼다, 이거. 십오 강. 야, 이거 뜨면은 방무댐, 지금 방무댐이 이천구백 정도 하거든. 물공, 물리 방무댐이 이천구백 정도 하는데, 이거 십육 뜨면은 십오에서 십육은 딱 그 짝수기 때문에 더블로, 그쵸. 방무댐이 더블로 오릅니다. 그러면 한 예상하는 방무댐은, 어, 이천구백이니까 삼천팔백, 삼천팔백? 어, 삼천팔백, 삼천구백 정도 되겠네요. 한 천 좀 넘게 오르겠네요. 와, 그거 어마어마하게 오를 거야, 이거. 이거 십육 띄우면은, 오, 이 메인 무기로 쓸 수 있겠는데? 그쵸? 요거 한번 대박 강화 출발해볼게요. 자, 십오 강 그라시아입니다. 십오 강 그라시아 가문의, 가문의 유산 방문의 이천구백사십육, 십육 강화 지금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되셨죠? 자, 갑니다. 십오 그라시아 가문의 유산 봉 십육 강화 준비하시고, 성공하든 실패하든 눈정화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준비됐죠? 갑니다. 자, 십오 그라시아 가문 유산 봉 십육 강 아, 방무댐 사천 원 만들어보죠. 갑니다. 카운터 셋, 둘, 하나. 갑니다. 아! 아, 슈발. 야, 이곳은 성지다. 일단 실패한 건 너무 미안하지만 여러분들 하는 말 적죠? 어쩔 수 없죠. 자, 제가 키우는 모든 캐릭에 구원의 이기 얻게 해주세요. 이 계정 주인 득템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곳은 성지입니다. 아, 아쉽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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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누가 재물 깔고 칠지도 질렀어? 어떤 놈이야? 날라갔어. 요거 나쁜 마음 먹었어, 나쁜 마음. 요거 나쁜 마음 먹어서 날라간 거야. 어떤 놈이 요거 나쁜 마음 먹었어. 놈의 새끼 아주 그냥 혼난다. 자식이 아주 그냥. 야야야, 노예야, 요거 저기가 맡겨줘서 고맙다. 형, 너는 이거 날라갔을지 모르지만 네 이 무기는 너의 추억 속에서 간직될 거야. 왜냐? 유튜브에 올라갈 거니까. 너가 보고 싶으면 형 유튜브 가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돌려봐라. 형 유튜브에 올려줄게. 그래 그래. 자, 본키로 넘어가죠.